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아무나 따라해도 맛나는 요리, 아따맛나! 오늘은 먹방계 핫 해시태그 꿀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도 팬분들이 알려줘서 알게 된 건데 그 특유 영롱함에 쫀득해 보이는 질감이 저도 모르게 넋을 놓고 보게 되더라고요. 이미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좀 뒷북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저도 그 질감과 식감을 너무너무 느껴보고 싶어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또 뭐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오늘도 아이디어 탕탕 쿠킹 시작! 슝! 오늘의 재료! 꿀젤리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대로 정석적인 방법으로는 꿀과 페트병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저는 뭔가 항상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들이 있다 보니까 다른 도전들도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꿀젤리도 보여드리면서 다른 버전인 물젤리 만드는 방법도 좀 보여드릴까 해요. 물젤리 재료는 세 가지입니다. 음료, 물엿, 페트병. 먼저 음료는 종이컵 한 컵 가득과 높이 1.2cm로 준비를 하시고요. 이게 총 200g 정도의 분량입니다. 그리고 물엿은 종이컵 높이 6cm로 두 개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400g 정도의 분량입니다. 원하는 음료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여러 가지 색과 맛을 가진 음료로 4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사실 말주, 노초, 파보 6가지 맛으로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연습하면서 보니까 이 4가지 맛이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괜찮더라고요. 또 아무래도 이 꿀이란 게 가격도 좀 있는 편이고 맛보다는 재미로 만들어 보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지극히 제 호기심과 재미를 위한 영상이긴 하지만 재밌게 시청 바랄게요. 주걱, 냄비, 그럼 시작! 먼저 물젤리부터 음료와 물엿의 비율을 1:2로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비율에 따라 끓이는 시간도 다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성공하실 수 있도록 제가 테스트해서 성공한 방법 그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중불로 올립니다. 저는 인덕션 10단 중에 5단계로 불을 올려줬어요. 주걱으로 천천히 저으며 물엿을 모두 풀어줍니다. 중불을 유지하며 주걱으로 부지런히 저으면서 쭉 끓입니다. 끓인 지 4분쯤 지났을 땐 주걱 끝으로 맑게 쪼르륵 떨어지는 상태고요. 시럽이 묽어서 주걱도 금방 깔끔해지는 상태예요. 좀 더 끓이다 보면 주걱에 시럽이 코팅된 것처럼 시럽막이 덮여지고 맑게 떨어지던 시럽물이 끈적하게 떨어지며 주걱 끝에 시럽 덩어리가 맺히는 순간이 옵니다. 이 정도로 확인되면 바로 불에서 내려주세요. 일단 다 끓이고 불에서 내리면 약간 묽은 시럽처럼 약간 꿀쩍꿀쩍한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했을 때는 이 냄비가 아니라 다른 냄비를 썼었어요. 그때는 8분에서 한 8분 30초 정도 끓이면 딱 좋았는데 확실히 냄비가 바뀌니까 좀 끓는 시간도 좀 달라지네요. 지금은 한 11분 끓였어요. 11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쓰시는 냄비들이 다 다를 테니까 끓이실 때 시간은 그냥 짐작만 해주시고 상태 변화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태 변화로 체크할 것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아까 끓이면서 이렇게 높이 주걱을 들어 올렸을 때 끈적끈적하게 떨어지는 정도. 두 번째는 주걱이 시럽으로 한번 싹 코팅이 말끔하게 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사탕처럼 딱딱해지기 때문에 그 정도가 확인이 되시면 바로 불에서 내려주셔야 돼요. 그냥 차가운 물에 담궈서 한 1분에서 한 2분 정도 충분히 미지근하게 식혀주세요. 주걱으로 잘 저어주면서요. 미지근하게 식힌 시럽을 짤주머니에 담아 공병에 담아줄게요. 짤주머니 말고 깔때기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대로 냉장실에서 5시간 이상 충분히 식힙니다. 다른 세 가지 맛도 차례로 만들게요. 주걱으로 떨어뜨렸을 때 맑게 떨어지고 주걱 코팅된 부분도 없고요. 끈적하게 떨어지며 주걱이 시럽색으로 코팅되는 것이 포인트. 차가운 물로 미지근해질 정도로 식혀 공병에 담습니다. 냉장실에 5시간 이상 충분히 식힙니다. 자, 다음은 꿀젤리 만들기인데요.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은데 저는 꿀을 끓여서 만드는 방법 별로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끓여서 하다가 버린 꿀만 몇 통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심지어 꿀을 끓이면 영양도 파괴될 뿐더러 딱딱하게 굳기도 하고 한번 졸인 꿀은 또다시 재사용할 수도 없어서 저는 꿀젤리 만든다면 그냥 정석대로 오리지널 방식대로 얼려서 만드는 방법으로 추천드릴게요. 그냥 얼려서 만든 꿀젤리는 녹으면 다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꿀을 그냥 여기다 담고 하루 정도 얼리면 됩니다. 하루.
됐어. 자, 이렇게 하고 냉동실 하루 두겠습니다. 짜잔! 꿀젤리, 아 여기지. 꿀젤리, 물젤리 완성! 제가 물젤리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이 했는데 제대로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살짝 맛만 봤지? 일단 물젤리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물젤리는 냉장실에 한 5시간에서 7시간 정도 넣어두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딱 뭐랄까 꿀쩍꿀쩍한 이런 느낌? 근데 만약에 너무 단단하다 싶으시면 여러분 냉장실에서 바로 꺼내고 쭉 짜지 마시고 약간 실온에 좀 뒀다가 살짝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됐을 때 그때 짜보시면 됩니다. <laughs> 일단 오미자부터 잘 먹겠습니다. 쭉. <laughs> 와. <laughs> 당 충전 제대로 되는데 여러분, 제가 가끔 영상 찍다가 약간 손이 이렇게 덜덜 떨잖아요. 그게 힘든 것도 있지만 당이 좀 떨어져서 손이 좀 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이렇게 콜라를 좀 마시기도 해요. 당 충전을 하려고. 이거면은 그냥 한 입에 그냥 끝나겠는데요, 당 충전이. 오미자는 일단 달콤, 새콤달콤한 느낌? 오. 다시 들어가 볼래? <laughs> 두 번째는 한라봉 모시기. 나온다! 쭉! 아! 아, 이 캐가! 마지막에 새콤한 그 한라봉 맛이 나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오미자가 베스트. 다음 파워에이드. 정말 힐링되는 색이야. 쭉. 아, 나온다! 응? 응? 응! 맛있는데? 약간 소다 맛 나요. 소다 맛 여러분. 근데 여러분 너무 달아요. 마지막으로 웰치스 포도 가자. 얍. 와, 이뻐.
어우, 달어. 이 네 가지 중에서 오미자, 웰치스 포도, 파워에이드, 한라봉 이 순으로 제일 맛있네요. 일단 물젤리는 여기까지 먹기로 하고요. 그 다음 꿀젤리! 대망의 꿀젤리. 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여러분. 이게 제일 궁금했다고요. 하나, 둘, 셋. 와, 대박 미쳤다 이거. 우와, 뭐야 이거. 달어. 이거보다 꿀젤리가 훨씬 더 달아요. 꿀이니까 꿀맛이긴 하지만서도 와, 근데 확실히 비주얼은 꿀젤리가 끝판왕이네요. 진짜. 진짜 이쁘다. 완전 영롱. 말도 안 돼. 와. 일단 여러분, 저는 당 충전을 초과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달아요. 과유불급이라고 뭐든지 적당히. 이것도 여러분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적당히 재미로 드세요. 아시겠죠? 이게 쭉 짜서 나오는 형태도 재밌지만 식감이 진짜 짠득짠득하고 입에 넣자마자 그냥 녹아버려요. 근데 저는 오미자랑 파워에이드는 그냥 음료잖아요. 근데 얘네는 탄산이잖아요. 탄산이 훨씬 더 짠득짠득해요. 꿀젤리보다 더 짠득짠득해요. 꿀젤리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식감이 어우 달아. <laughs> 이것보다는 별로예요. 저는 이게 더 식감이 탱글탱글하면서 엄청 짠득짠득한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꿀젤리는 천연꿀이라 그런지 입에서 그냥 녹아버리는데 물젤리는 약간 치아에 붙기도 해요. 그래도 다 녹습니다. 꿀 알러지가 있으시다거나 또 꿀이 없으시다면 이렇게 물엿으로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끓여서 만드는 것인 만큼 안전제일 주의하시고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본 물젤리 꿀젤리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아리키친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